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스바냐서를 이제 어, 마무리하고 열 번째 어, 학개로 내일은 이제 소선지서를 살펴보게 되겠는데요. 스바냐의 마침은 앞에 삼 장에서는 계속 심판을 예언하다가 이제 하나님이 구원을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잘 알려졌다고 찬양으로 많이 부르는 삼 장 십칠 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내가 너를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잠잠히 사랑하시며. 이게 어 뭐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꿀뚝뚝인 것 같아요. 그냥 바라보면 너무 기쁨이 있는 이 하나님의 우리 인생을 바라보시는 표현, 그리고 넘치는 사랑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어, 이 표현을 보면 정말 무엇을 해도 사랑해도 무엇을 줘도 아깝지 않은 그런 어, 본문인 것 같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그렇게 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어, 내어주셨죠. 희생의 제물로 내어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심을 어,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확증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clears throat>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기도에 더디 응답할지라도 우리 삶에 때로는 어렵고 힘든 문제들이 지속된다 할지라도 사실상 하나님은 어, 영원한 우리의 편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 편이란 말씀으로 참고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스라엘이 어, 상당히 범죄했습니다. 열방도 다 범죄했지만 하나님이 구원받는 자들에 대한 말은 어, 다르게 표현을 하시지요. 그럼 어떻게 하시냐면 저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마치 하나님이 어, 그 방편을 마련해 주시죠. 그것 이제 궁극적인 예수 그리스도이시지만 어, 저들이 돌아오게 하라 할 때는 일단 죄악들을 어, 처리를 해야 됩니다. 회개하고 돌아오고 그리고 정결케 되는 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죄를 씻어내는 작업들을 하게 되죠. 이것이 하나님이 사실상 어, 하나님 편에서만 가능하다고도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편에서는 구원할 방편이 없어요. 우리가 잘 아는 출애굽기에 어, 하나님이 강림하셔서 어, 개입해 주셔서 저들을 구원해 주시지 않았다면 그러면 구원 방법이 없어요. 노예 생활에서 스스로 벗어날 수 있는 어, 자력이 없어요. 무기가 없었고 그 힘을 이길 수가 없었죠. 하나님이 내려오신 강림의 사건이 우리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영화 중에 천만이 넘은 그 신과 함께라는 어, 죄와 벌편 처음에 나왔던 어, 천만 돌파 영화에서 어, 나중에 이제 이야기해 주는데 사실은 어떻게 그가 의인이 되고 그리고 여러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느냐 봤더니 사실은 그 거기서 신으로 등장하는 어, 이정재 배우가 어, 인간의 몸을 입고 그의 이, 삶에 개입해서 위기에서 건져주셨던 것이 이렇게 화면으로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이 편에서 나오나. 아무튼 그런 모습을 볼 때, 어, 그건 이제 뭐 불교나 유교 사상을 담고 있는 영화인데, 어, 내용 편에서 인간 구원을 위해서는 기독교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것을 사실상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지 않으면 인생은 구원을 받을 방법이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은 인생에게는 구원의 방편이 아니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회복하시기 위한 정결의 방법, 어, 그렇게 구절에는 어, 스스로 깨끗함을 받을 수 없는 이들에게 오직 어, 허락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다. 아, 모든 죄를 정결하게 하고 없이 하는 그것이다라는 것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구 절에 그래서 말씀하죠. 오늘 <clears throat> 스바냐 삼 장 구 절, 여러 입술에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이제 하나님의 정확한 정결 작업과 회복, 이제 우상을 불렀던 그들의 입술이 하나님만 부르는 입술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부를 때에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에게 나아갈 수 없던 자들은 정결 작업을 하고, 그러면 입술에서 이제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십 절에도 보니까 구딸 구수 건너편에서 예물을 가지고 온다는 것은 이 한편에 이방인들도 하나님이 구원하실 수 있다. 그렇죠. 조건은 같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회개하고 돌이켜 정결함을 입고 오면은 그런 거죠. 십일 절에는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사실은 범죄한 모든 행위는 심판받아야 되는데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죄악을 도말해 주시는 작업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회복이죠. 어, 죄를 졌으면 심판받아야 되는데, 그런데 어떻게 정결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걸 떨궈내면 정결함을 입는 거죠. 어, 근데 그들이 무엇을 했냐면 사실상은 십일 절 후반부에 말하죠. 이 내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저들이 큰 잘못이 하나 있었는데 교만이라는 잘못이 있었습니다. 엄청난 죄죠. 근데 잘 모르죠. 우리는 정말 쉽게 교만해지는데 잠언에서 누누이 얘기하는 패망의 이유가 교만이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그럼 겸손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이고 조아려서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떳떳했던 내가 나를 구원할 수 있고 내가 어떻게든 잘 살아볼 수 있는 이 세상이라고 여겼던 그 교만한 것이 오늘 <clears throat> 끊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회복에서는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생각할 때 많은 교만한 이들이, 교만한 사건들이 우리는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만은요, 하나님이 어, 높아지지 않는 그 모든 행위는 결국에는 어, 쓰러질 수밖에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어, 십이 절 다음 절에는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 가운데 남겨두리니 여호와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반대가 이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이름으로 내 힘으로 할 수 있었던 이들이 <clears throat> 변화돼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 보호를 받고 의탁하는 것이 어, 승리의 비결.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어, 인도해 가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지금은 어, 이 스바냐 마지막 구원의 메시지로 선포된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교만해서 쓰러졌던 이들, 자기들이 무언가를 할 수 있었던 이들을 하나님께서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의지하는 백성으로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그 남은 자들, 십삼 절에 보니까 남은 자들을 보니까 후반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남은 자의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때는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세상에서는 세상법을 따르지 않는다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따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에게는 세상의 어떤 누구도 막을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세상을 다르게 삽니다. 생각이 다릅니다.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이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공의, 하나님 법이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누구 편이요? 어떤 곳에 가도 하나님은 내 편을 들어주시기 때문에 당당하게 살고 두려움이 없게 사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에 보니까 이제 기뻐하며 부를 노래라는 표제가 이어집니다. 당연하죠. 구원받았으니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뭐예요? 형벌을 제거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예. 형벌을 제거해 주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원수들을 쫓아내 주셨고, 그리고 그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않을 수 없어요. 십오 절에 보십시오. 이제 십사 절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말씀했고, 십오 절은 여호와가 내 형벌을 제거해 줬고 원수를 쫓아내었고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두려워하지 말라. 또 십육 절에 말씀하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곁에 언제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는 기뻐하고 어, 즐거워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정말 신이 그분께서 우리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 어, 말씀드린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아는 어, 어, 음절이 자꾸 생각이 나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절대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그 구원을 허락하신 전능자심을. 그런데 거기에 조건이 뭐니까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예, 잠잠히 변하게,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보시는 그런 분이다라는 우리 전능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구원받았는데, 그러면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건 뭘까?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이게 더 중요하죠. 우리는 그 구원에 대해서 반응해야 되죠. 은혜 받음을 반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제 이 뒤에서 말하는 이 다시 한번 변화되는 작업을 우리는 좀 받아들여야 되죠. 죄인된 백성에서 어, 왕도를 따르는 백성이 되려면 변화의 과정이 또 그리고 몸부림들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예전에 어, 물론 자연스러운 방법도 있지만 성령 임하면 이전에 좋던 거 이전에 나, 이제는 낙이 없은, 어, 이전에, 이전에 즐겼던 그 모든 좋은 것들이 이제는 낙이 없어지는 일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완전히 변화되는 일들이 주 안에서 일어날 줄, 이것이 새롭게 되는 것이죠. 어, 중생하는 이 과정 속에서의 변화를 우리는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죠. 어, 힘들지라도 또 죄악의 유혹이 끊이지 않을지라도 우리 안에는 기쁨이, 구원의 기쁨이 사라지지 않아야 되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사랑을 우리는 인지해야 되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는 힘들고 고날 때 세상으로 나가서 답을 찾으려 하지만 힘들고 고나고 어려울 때 다 하나님에게 나아가야 됩니다. 즐거워도 기뻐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의지의 대상, 의뢰의 대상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지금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구원의 기쁨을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어지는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철저하게 모여 죄악과 더러움을 버려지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치욕들을 버려버리는 것, 다 이제는 정결하게 되는 것을 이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깨끗하게 되는 것. 그 가운데는 고통과 시련도 있을 수 있고, 그러나 그것이 정결함을 입는 정련의 과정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가운데 무엇을 체험하냐면 하나님을 체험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 내게 있었던 이전에 하나님 없던 죄악된 습성들이 자꾸 몰려올 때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하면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기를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변해가는 과정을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해달라고 해야 되죠. 하나님의 사랑. 또 세상적으로는 생각적으로는 인간적으로는 되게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우리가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당장은 아닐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신실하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오늘 우리는 어, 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어, 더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고 변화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감당하는 일이 능히 할 수 있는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세상적으로는 어, 불가능하다는 것들 우리 믿음 안에서 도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해낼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이유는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 편에 서주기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 편임을 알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잘못했는데, 그렇게 죄악 가운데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심판과 멸망과 두려움의 불을 준비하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줄 그리스도의 보혈을 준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주님 의지해서 나아갑니다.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뿐만 아니라 아직도 주님 몰라서 나름의 교만으로 아버지 하나님 나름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오. 세계 열방 가운데 아직도 싸우고 총칼 내려놓지 않는 이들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저들 아버지 복음을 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를 받아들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은혜와 능력 나타나게 도와주셔서 저들을 구원받는 백성으로 변화시켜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위정자들에게 함께 하셔서 악법을 합법화시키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심령 가운데 맡겨준 그 사명 감당하는 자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어, 이 나라 이민족 우리 북녘의 우상 무너져 아름다운 복음의 통일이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 귀한 새 아버지 그리스도의 가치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모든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되 가장 좋은 것, 귀한 것, 선한 것으로 허락하여 주시옵고 이 가정 가운데 우리 믿음의 식구들의 삶의 터전 가운데 일터 가운데 안전으로 지켜 보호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강림하심이 함께하신 주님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